임신을 했는데 이제 아들을 낳았습니다. 근데 이 조씨 부인이 얼마나 까치에게 고마웁니까? 사인을 주니까. 그래서 그 까치에게 은혜를 갚으려고 했는데 까치는 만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 없어. 없어갖고 야, 그러면 그 까치에게 은혜를 갚은다 생각해갖고 그 자기 아들을 이름을 까치로 붙였습니다. 근데 성이 뭐라고? 조. 어, 그러면은 조까치. <laughs> 어, 조까치입니다. 근데 얘가 초등학교 들어갔는데 달리기를 너무 잘한 거야. 운동회 때 그날 마침 제주도 지사, 서귀포 시장 유지들이 쫙 왔는데 얘가 운동장 한 바퀴를 달리는데 일 등을 해. 그러면 그 어머니가 기분이 좋아 안 좋아? 좋아. 좋아. 가만히 앉아가 보다가 이게 너무 잘하니까 와, 조까치 잘 달린다 하면서 이렇게 하니까 거기 담임 선생님이 창피한 거라. 유지들이 왔는데다가 조까치 조까치 하니까. 그래서 까치 엄마에게 가서 까치 엄마 조까치 조까치 하지 마세요. 걔가 십팔 번이니까 십팔 번 잘 달린다고 그렇게 해주세요. 네 했는데 얘가 운동장 한 바퀴를 다 달리는데 일 등을 하니까 아따 십팔 조까치 잘 달린다 이렇게 했다는 겁니다. 자, 남들이 얼마나 웃습니까? 남들이 그렇게 웃어도 까치 엄마는 자기 아들이 자랑스럽습니까? 안 자랑스럽습니까? 자랑스럽습니다. 제가 어디 가게 되면 전 체조 강사입니다. 제가 체조를 하러 가게 되면 거기 이 저 대상자들이 그럽니다. 선생님 너무 배가 나왔습니다. 선생님이 체조 강사 맞습니까? 이런 얘기를 합니다. 예, 그러면 이거는 배가 아니고 근육입니다. 제가 그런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강사는 어디 갔어도 당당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러면 그 강, 당당함이 이제 그 대상자들이 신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앞으로 강의를 할 때 어디를 가서 어떤 일을 하든지 당당한 강사들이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 강의, 미니 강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